안녕하세요, 코인이슈입니다. 7월 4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비트를 보면 제가 말했던 2225만원을 여기에선 좀 많이 뚫었죠. 이제 이거는 뚫렸다 보시면 <laughs> 되고, 지금 여기서도 내려왔다가 또 다시 올려주고 있는데 이런 건 큰 의미 없습니다. 이제 뚫렸다 보시면 되고, 다음 매물대인 2395만원, 거의 뭐 2400만원이죠. 이까지 언제 내려가는지 아니면 여기를 내려가는지를 체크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왜냐면 이렇게 여기서 내려와서 오래 버티는 힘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여기서 여기까지 내려온 만큼 여기서도 내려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앞에서는 제가 2395만원까지 떨어지면 여기 올린 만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떨어지게 질 것이다, 이렇게 떨어지게 될 확률이 높다, 이렇게 말을 했는데, 지금 여기서 또 오래 버티는 걸 보면 버티면 버틸수록 여기서 내려왔죠. 여기서 내려왔으니까 이 내려온 만큼 여기서도 내려갈 수 있다. 그러면 2900이 아니고 2395만원은 그냥 뚫어버릴 수 있는 그런 높이죠. 만약에 저 정도 내려온다면. 그렇기 때문에 2595만원이 뚫리더라도 어디까지 뚫리는지 보고 매수를 할지 말지 결정을 할 거고, 뚫린 상태에서도 계속 크게 수급이 없고 올라오는 게 없다, 회복력이 약하다, 그러면 매수를 안 하고 더 지켜볼 수도 있습니다. 추가 하락이 남아있기 때문에 절대 떨어지는 도중에는 이번엔 매수를 안 할 테니까 어느 정도 반등이 오더라도 지켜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올라가더라도 뭐 좀 많이 힘들 거예요. 이런, 제가 앞에서도 말했지만 이런 차트가 한 번 더 나올 가능성이 있다. 애매하게 올랐다가 바로 쫙 내려버리는. 그리고 좀 여기서 유의해서 볼 거는 이 자리, 비트 이 자리 있잖아요. 다른 알트코인들이랑 자리가 너무 비슷해요. 잠시만요. 예, 엘프가 아니고 제가 진입한 알트코인 위주로 보겠습니다. 간단히 보면 차트가 이 구간이 좀 비슷하죠. 물론 여기서 많이 못 올라가는 게 알트코인이기 때문에 많이 못 올라갔죠. 근데 이 뒤에는 좀 비슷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샌드박스 뭐 거의 뭐 비슷하죠. 8, 90%는 비슷하다고 봐야 됩니다. 이 정도는. 그렇기 때문에 각각의 높이는 또 다른데 뒤에는 또 비트를 따라서 매크로만 움직이고 있어요. 왜냐? 시장에 수급이 안 들어오기 때문입니다. 그냥 시장이 안 좋다는 뜻이죠. 그렇기 때문에 비트 따라서 뒤늦게 매크로만 또 움직이고 있는 이런 재미없는 시장이 나오고 있는데, 이럴 때일수록 그냥 지켜보는 게 답이고, 그냥 세워라 내어라 그냥 가라 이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왜냐, 저희는 계속 평단가를 낮춰왔기 때문에. 만약에 저희가 평단가를 안 낮추고 진입할 자리를 보고 있었으면 그냥 좀 들어갈까 말까 이런 고민을 했겠죠. 근데 그게 아니라 저희는 이미 진입했고 세력이 자꾸 시장을 안 좋게 낮출 때 저희는 조금씩 따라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평단가를 계속 낮춰왔기 때문에 지금의 이런 상승 하락은 큰 의미가 없다. 우리에겐 큰 하락과 큰 상승만이 저희 이제 대응을 어떻게 할지를 좀 봐야겠죠. 큰 상승이 오면 그냥 지켜보면 되고, 큰 하락이 한 번 더 온다면 물타기를 한 번 더 하면 되겠죠. 그리고 비트 1시간 봉을 봤지만 아까도 얘기했지만 거의 뭐 2400까지 열려있다. 2395만원, 뭐 거의 2400이죠. 이까지 열려있으니까 여기까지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 확인하는 게 이번 주에 가장 큰 포인트가 될 것 같고, 일봉 주봉을 보면 어제보다는 계속 하루하루 점점 낮아지고 있고 안 좋은 자리를 계속 유지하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상승할 확률보다 하락 확률이 더 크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샌드박스 이렇게 좁혀서 보면 여기는 그냥 비트 잘 따라가고 있는데 넓혀서 보면 상승을 좀 했죠. 그러고 나서 좀 잘 지켜주고 있다. 2분의 1은 좀 지켜주는 것 같아요. 좋게 보면. 하지만 아직은 그냥 많이 떨어진 것도 아니고 많이 올라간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지켜보도록 할게요. 더. 그리고 디센트럴랜드는 좀 내려오긴 했죠. 거의 뭐 3분의 2는 깎아먹은 것 같습니다. 올라간 걸. 그렇게 저점에서 많이 올려준 건 아니지만 그것마저 좀 깎고 내려왔기 때문에 아직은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도록 하고, 좀 더 내려가면 물타기를 하던가 하겠습니다. 근데 애매하게 또 여기까지 이 자리까지 떨어지면 추가 매수는 안 하고 여기보다 훨씬 더 많이 떨어져야 추가 매수할 겁니다. 그리고 폴카닷은 거의 뭐 떨어지려 하고 있죠. 8,400원까지 다 와갈라 하는데 아직은 좀 이 뒤에서는 좀 버텨주는 경향이 있어요. 많이 올려주지 못했지만 그것마저 다 내려버리는 최악의 상황. 근데 이건 아셔야 돼요. 폴카닷이 다른 코인들이 못 갈 때 얘는 좀 많이 가지고, 다른 코인들이 떨어질 때 위에서 안 떨어지고 버텨주고 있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아직은 평균적으로 봤을 땐 나쁜 자리는 아니다. 그러니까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엔진코인도 좀 많이 떨어진 것 같죠, 여기만 보면. 하지만 그래도 올린 거를 한 3분의 1은 해먹고 3분의 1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아직 떨어질 확률이 더 남아있기 때문에 어디까지 떨어지는지 보고 대응하도록 할게요. 아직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시장이 안 좋으니까 최근에 스트라티스가 많이 올라갔었죠. 근데 이거 차트를 보면 거의 뭐 내렸습니다. 거의 뭐 150% 올렸거든요. 150% 올렸는데 거의 뭐 100%는 내리고 거의 50%만 남겨놓은 상태. 물론 여기서 들어갔을 경우, 바닥에서 운 좋게 들어갔을 경우 아직은 50% 수익이다. 하지만 요 끝에 위에서 아, 이젠 얘는 가는구나, 차트가 좋아 보이네, 위에서 잘 버텨주고 있구나 이런다고 해서 샀다가 여기서 떨어졌을 때 엄청 겁먹었을 거예요. 그러고 나서 다시 또 올려줄 때 절대 익절을 못합니다. 왜? 우리는 여기까지 봤거든. 그리고 여기 이상 더 올라갈 걸 생각하고 진입했다 생각했기 때문에 절대 여기서 다시 회복해줘도 애매하게 회복해줘서 손절을 못하고, 또 여기서 떨어졌을 때 이것도 개미털기하고 또 올리는 순간 아, 이젠 가겠지 하고 또 손절을 못해요. 그러고 나서 좀 떨어졌을 때 와, 진짜 큰일 났다 이랬을 때 조금씩 올려줄 때 아, 또 시작이네 또 이러면서 애매하게 자꾸 올리죠. 그렇게 마이너스가 많이 안 난 것처럼 올려가지고 계속 버티게 만들다가 조금씩 딱 떨어뜨리면 이때부터 사람들이 장기 투자로 변해요. 단타로 먹고 나와야 되는데. 그러고 나서 쭉 떨어졌을 때 아, 망했다, 그냥 모르겠다, 그냥 일단 존버다, 무조건 존버다 이런 식으로 <laughs> 스토리가 흘러가는데, 이렇게 투자하시면 안 되고 먼저 올라간 거는 그냥 가게 냅둬야 돼요. 시장이 좋으면 계속 가게 돼 있어요. 근데 얘는 급상승이 왔고 올린 것도 내려버리고 올린 것도 내린다고 해서 제가 이런 높낮이가 높은 거는 웬만하면 개미들이 못 버틴다고 들어가지 말라 했죠. 올라가도 남의 떡이라 생각하라고. 그리고 차라리 이거 매수할 것 같으면 내가 가진 코인의 평단가를 낮추는데 돈을 쓰라 했고, 웬만하면 아직 코인이 없다 그런 사람들은 안 올라간 코인을 공략하라 했습니다. 그렇다고 스트라티스가 제일 썩었다는 건 아닙니다. 그냥 모든 코인들이 다 썩었어요. 지금은 의미가 없어요. 좋은 게 좋다 아니다 이런 게 의미가 없습니다. 다 안 좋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좋을 때도 다 같이 좋아지기 때문에 어떤 코인에 들어가든 상관없습니다. 유의 항목 표시된 코인들만 피하시면 돼요. 지금은.
그리고 오늘 많이 올라간 거 보면 비트토렌트가 뭐 아까 20% 떴지만 아시다시피 그냥 바코드만 찍고 있고 호가창은 또 엄청 두껍기 때문에 웬만하면 매수하지 마시고요. 엘프가 좀 올라갔지만 이런 것도 얼마든지 다 내릴 수 있는 차트다. 예, 거의 뭐 바닥에 있는 거죠, 일봉을 보면. 그렇기 때문에 눈 돌릴 필요 없고, 아르고도 겨우 이 정도밖에 안 올라왔는데, 예, 많이 올라간 걸로, 두 번째 많이 <laughs> 올라간 걸로 표시가 되죠. 그만큼 오늘 장이 안 좋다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괜히 다른 코인에 눈 돌리지 마시고 현금은 계속 모아오시되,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비트코인이 어디까지 내려가는지 보고 그 자리에서 더 내려가는지 아니면 반등이 오는지 확인을 하나 했습니다. 그것만 이번 주에 좀 집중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, 혹시라도 좀 많이 떨어지면 제가 또 따로 공지를 드리거나 게시물을 써서 알려드릴 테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. 제발 이런 애매하게 오르는 거 보고 출발하기 직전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진입하지 마시고, 되도록이면 여러분들 코인 평단가 낮추는데 돈을 쓰시길 바랍니다.